자, 오늘은 토마토 달걀 볶음 가볼까요? 어, 맛이 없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 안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맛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원래 제가 이렇게 좀 후라이, 후라이팬에다 이렇게 소개시켜서 죄송한데, 왜냐면 연탄 갈러 가야 돼요. <laughs> 바빠요. 그래서 어, 접시에 놓을 시간도 없었어요. 근데 이게 맛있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요. 이거 유튜브 찾아보니까 그 그렇게 하니까 좀 밍, 밍밍하고 우리 우리가 오십 대, 사십 대, 육십 대 그 이상 언니들이 드시기에는 좀 밍밍하니 그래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 파를 어, 한 대, 아 그리고 토마토 세 개, 그 다음에 달걀 여섯 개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파를 쫑쫑쫑쫑 송 이렇게 해갖고 큰 거 있잖아요. 그거는 반대만 했어요. 아주 커서. 그러니까 조그만 거는 한 대, 어, 중간 크기나 아주 큰 거는 반대만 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하셔갖고 걔를 어, 파기름을 내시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식용유로 하세요. 뭐 포도씨유로 저는 했지만 어, 혹시라도 그 저기 뭐야 그 포도씨유나 아니면 식용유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갖고 그거가 이제 이렇게 음, 파기름을 이렇게 내시면 파기름이 어느 정도 얘가 노릿노릿하게 돼요. 그때 뭐를 투하냐면 토마토를 저는 좀 먹기 크게 그 좀 먹기 좋게끔 이렇게 잘랐는데, 뭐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크게 쓸어도 되고 작게 쓸어도 되는데 저는 좀 작게 쓰는 게 낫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작게 쓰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어, 먹기 좋게 뭉큰하게 저는 볶았습니다. 그때 볶은 중간에 뭐를, 뭐를 넣냐면 맛간장을 넣었어요. 음, 여기 참 맛간장 안 갖고 왔네. 맛간장을 넣었습니다. 맛간장. 맛간장을 좀 넣어갖고 간을 배게 한 다음에, 그리고 여러분 거기다가 소금을 약간 넣었어요. 어. 소금, 소금 약간 넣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돼지고기 제가 어제 그 볶아 놓은 게 있어요. 이렇게 맛간장으로 돼지고기를 넣었어요. 그래야 더 맛있더라고요. 돼지고기 그 이렇게 갈은 거를 어 시간 있으실 때 파기름 내서 그걸 볶아놔요. 그러면 그거를 좀 넣으세요. 그러면 훨씬 맛있거든요. 그렇게 이제 하셔갖고 덜덜덜덜 볶으세요. 그 다음에 거기에다 활용 점점은 뭐냐면 이런 토마토 요리는 이런 올리브유가 어울려요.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을 약간 넣으세요. 많이 말고. 그렇게 넣은 다음에 거기다가 여러분 조금 단맛이 들어가야 하더라고. 단맛이 안 들어가니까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저는 다래 액기스를 이렇게 넣었어요. 다래 액기스를 약간 넣습니다. 저는 한 수저 정도 넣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뭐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으셔도 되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만 넣으셔도 되고, 대체로 설탕을 넣으시면 되고 당뇨 있는 분들은 원당을 넣으시면 되죠. 그렇게 하셔서 음 그렇게 한 다음에 저는 또 이제 그 프라이팬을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. 이거 말고. 그래갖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 기름을 약간 두르고 계란 여섯 개를 푸는데, 아 여러분 토마토 이거 할 때 어 히말라야, 히말라야 허브솔도 이거 넣었어요. 소금이 좀 들어가야 개운해요. 어. 이 맛간장만 들어가서는 안 되고 소금이, 이 소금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꼭 이렇게 여러분 해보세요. 그렇게 이제 하신 다음에 어 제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달걀을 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얘가 단단하면 맛이 없어요. 여섯 개를 풀었어요. 계란 세 개에 달걀 여섯 개입니다. 왜냐면 달걀을 제가 좀 좋아해서 달걀이 좀 많이 들어간 게 좋아서 그걸 넣었어요. 근데 저는 여기다가 마늘을 지금 안 넣었는데 마늘을 약간 넣으시는 게 좋겠어요. 음. 마늘을 좀 약간 넣으시고요. 그럼 달걀을 하실 때 어떻게 하냐, 스크램블 있죠? 그걸 만드는 건데 처음에는 센 불로 땡기세요. 그런 다음에 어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이 이제 애, 애가 이게 몽골몽골 하잖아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가 부드러워요, 여러분 이거. 어. 이거를 스크램블을 부드럽게 하셔야 돼. 그 방법은 뭐냐면 센 불로 당겼다가 그 다음에 약한 불로 해갖고 다 익은 다음에 끄시면 안 돼. 어느 정도 그냥 이렇게 그냥 아 익을라네벼? 익을라네벼? 그럴 때 딱 끄셔야 돼. 그러고서는 어 얘를 익혀주시고 잔열로 익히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스크램블 계란이 부드러워요. 음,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활용점점은 뭐냐면 이 토마토도 그렇고 고기도 마찬가지고 참기름이 여러분 맞아요. 그래서 고추도 좀 쫑쫑 썰어서 한 네다섯 개 넣었어요. 그렇게 하고 어, 그 다음에 여러분 어, 그 다음에 고추 넣고 참기름을 좀 넣습니다. 왜냐면 그 유튜브에서 하라는 대로 했는데 네 맛도 아니고 내 맛도 아니고 그거 못 먹었던데요. 그래갖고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했는데 맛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. 어, 왜냐면 우리는 이제 나이, 나이가 있어서 좀 밍밍하고 이런 거 못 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고추도 넣고 고기도 넣고, 음, 단백질을 지금 많이 섭취하는 거네요. 달걀도 있고 고기도 있고, 그죠 여러분? 고기 이제 다진 거를 이제 사놓으셔요. 이렇게 하셔서 어, 이거를 맛간장으로 좀 볶아 놓으시면 한 삼, 사일이나 일주일은 냉장고에다 넣으셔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볶음 요리나 뭐 이런 데 사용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맛있으니까 꼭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, 그때 참기름 들어가는 거, 그리고 간은 나중에 보셔갖고, 보셔갖고 소금으로 맞추셔요. 끝, 끝, 그 맛은. 그렇게 하셔야지 이게, 어, 이게 맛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이거 지금 두 번째 해보는 건데, 아이고, 그렇게 뭐라고 할까. 그, 그 하시라는 대로 했더니, 어, <laughs> 맛이 없어서 <laughs> 제 나름대로 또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어. 이렇게 해야지 우리는 먹지. 어, <laughs> 못 먹어. 이렇게 해서 음, 이렇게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셔서 이렇게 섭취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딸은 여기다가 스파게티를 같이 먹는다네. 그래서 또 이제 스파게티를 지금 제가 해줘야 되는데요. 뭐 어쨌거나 음, 계속 뭐 한 가지만 먹고는 먹고 먹을 수는 없으니까 자꾸 음식을 해서 먹어야 되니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뭐 가족이 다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죠. 뭐 그죠, 여러분? 음. 여러분, 어, 저는 또 연탄 갈라 가야 돼요. 오늘 아우 너무 피곤했나 봐요. 집에서 깜빡 잠들었어요. 그래서 좀 늦었는데 연탄을 또 이제 붙이고 왔기 때문에 이제 걱정은 없어요. 여러분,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